미국 차들은 이 번호판 가드가 우리나라랑 비교 사이즈가 틀려. 그래갖고 구멍 자체가 차에 달려, 범퍼에 구멍이 뚫려 있거든. 그게 좁아. 좁기 때문에 우리나라 번호판 가드를 꽂아도 안 맞아. 근데 이 번호판 가드는 뭐냐면은 멀티 브라켓이야. 유럽형이랑 미국형 멀티 브라켓.
뭐라고 이사님? 멀티 브라켓.
그러니까 모든 걸 다 쓸 수가 있어. 미국 차에다가 구멍을 안 뚫고 이 번호판 가드로 우리나라 번호판에 다실 수가 있어. 그런 번호판 가드 거기다 제작하고 만드는 곳이야. 루멘스라는 회사고 유일해 거기 만드는 걸로. 근데 지금 우리가 기본형을 쓰다가 우리 이제 회사의 로고가 박힐 수 있게끔 제작을 또 다시 하는. 그래서 이따가 미팅을 해야 되는 거야. 그런 거지. 그리고 랩터 같은 경우는 짧은 거밖에 안 돼. 근데 지금 우리가 주력 차종이 랩터, 램, 네비게이터 이런 정도잖아. 에스컬레이더부터까지. 근데 에스컬레이더는 또 긴 번호판이 들어가. 근데 긴 걸로 승인을 받았어. 승인을 받은 게 짧은 걸로 초반에는 승인을 받았어. 다른 차들, 다른 데서는. 근데 신형인데 짧은 걸로 받으면 좀 그렇단 말이야. 랩터는 어쩔 수가 없어. 왜냐면은 아예 번호판 다는 데가 공간이 아예 안 나와. 그래서 짧은 거밖에 못 다는 거고. 그래서 긴 걸로 받았기 때문에 거기 이제 우리 걸 만들기 위해서 로고 다 해서 제작하는 거지.
로고 어디다 박혀요?
이거를 어디다 박히냐.
아니, 로고, 우리 로고는 어디 박혀요?
이게 밑에가 더 튀어나온 게 있어요. 이렇게.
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 네.
튀게 나와서 여기 이제 LHB 모터스.
막 머세디스 벤츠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.
그렇지. LHB 모터스로 그렇게 될 거야.
Yes.
지금 그래서 이따 미팅을 할 거고. 그 업체야. 루멘스라는 곳이고.
아니, 근데 오늘 이사님 바빠가지고 미팅 하실 수 있어요?
헤어져.
일단 손님 오신다니까 빨리 미팅하고 오세요.
어떻게?